포항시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남구의 장애인 단체들과 주요 사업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경북협회 포항시지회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정회원 혜택 등을 알려주는 정회원 안내 서비스, 장애인 편의시설 교육, 실태조사 등을 진행하는 장애인 편의증진 기술지원사업, 각종 사회적 고충 및 고민 상담이 가능한 민원상담센터, 직업개발훈련 교육 등을 통해 취업의 기회를 부여하는 취업지원센터, 여성장애인의 사회참여를 위한 여성자립지원사업, 다양한 정보를 접하기 위한 좋은 세상 만들기 월간지 발행 및 홍보기획 서비스, 장애인 이동권 보장을 위한 장애인 복지택시, 장애인 권익 향상을 위한 수익사업 등이 있습니다. 또한 부가적인 사업으로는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카페 스텔라가 있습니다. 지체장애인협회 포항시지회와 카페스텔라는 예술회관 사거리, 장애인종합복지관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공오사 이칠칠 공팔사사로 해주세요. 두 번째 소개드릴 곳은 한국교통장애인협회 포항시지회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교통안전 캠페인, 교통유자녀 지원, 교통사고 예방체험교육, 교통정의상 시상식, 교통사고 장애인 인식개선, 교통사고 예방 상담지원센터, 교통안전 전국순례, 반사지, 번호판 시인성 확보, 교통사고 장애인 재활상 시상식, 교통안전지도사 교육, 교통사고 장애인 문화체험, 타이어 공기압 체크, 재활세미나 등이 있습니다. 한국교통장애인협회 포항시지회는 포항시 남구 서말로 백팔십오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공오사 이삼일 구칠공공으로 주세요. 세 번째 소개드릴 곳은 한국신장장애인 경북협회 포항시지부입니다. 각종 상담을 위한 종합민원 상담실과 한지공예를 이용한 직업재활, 이동의 편의를 위한 혈액투석 장애인 이동지원센터, 경제적 부담 경감을 위한 의료비 지원, 파크골프를 이용한 건강교실, 화합과 교류를 위한 신장장애인 복지대회 등이 있습니다. 한국신장장애인 경북협회 포항시지부는 경북 포항시 남구 상대로 백십일, 이 층에 위치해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공오사 이칠사 공칠칠사로 문의주세요. 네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경북장애인부모회 포항시지부입니다. 경북 포항시 남구 상대로 백오십이에 위치해 있으며 자세한 상담은 공오사 이칠팔 공일일삼으로 연락주세요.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경상북도 장애인부모회입니다. 경북 포항시 남구 연일읍 연일중앙로 팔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오사 이칠육 이공이삼으로 문의해주세요. 여섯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경북시각장애인연합회 포항지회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교육문화활동, 체육활동, 직업재활 및 사회복지활동, 생활부조 등이 있습니다. 경상북도 시각장애인연합회 포항지회는 포항시 남구중앙로 백십육에 위치하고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공오사 이칠사 사사구오로 문의해주세요. 일곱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한국뇌병변 장애인인권협회 경북협회 포항시지회입니다. 한국뇌병변 장애인인권협회 경북협회 포항시지회의 주요 사업으로는 뇌병변 장애인 방문과 내방 상담센터, 뇌병변 장애인 이동지원사업, 밴드운동 보치아 컬링 파크골프 등의 뇌병변 재활 프로그램 사업, 플랜테리어, 도자기 수업 등의 뇌병변 장애인 감수성 회복 사업과 뇌병변 회원 대상으로 진행되는 일자리 사업, 참 좋은 주간보호센터, 드림파크골프 동호회, 해오름 볼링 동호회 등이 있습니다.
한국뇌병변장애인인권협회 경북협회 포항시지회는 경북 포항시 남구중앙로 구십에 위치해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공오사 이사이 육육이이로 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은 한국농어촌장애인진흥회 경북지부와 포항시지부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농어촌장애인 상담센터 운영, 인성개발 상담교육 운영, 세상보기 장애인사랑 나라사랑 사업, 희망나눔천사, 농어촌장애인 재활증진대회, 장애인 복지정책 심포지움, 생활편의 이동복지 프로그램, 반려동물 복지사업 등이 있습니다. 한국농어촌 장애인진흥회 경북지부는 포항시 남구 상대로 백오십오에 위치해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공오사 이팔일 공공일오로 주세요. 한국농어촌 장애인진흥회 포항시지회는 경북 포항시 남구 상공로 삼십일에 위치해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공오사 이칠칠 사사공공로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